안녕하세요. 닥터 맑을아TV 맑을아의원 대표원장 조성아입니다. 오늘은 입술 위 세로주름, 치마주름, 스모커스라인, 그리고 인중주름, 그리고 할머니 입주름이라고 불리는 이 세로 입주름에 대해서 해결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노원에 위치한 맑을아의원에서 진료하고 있는 대표원장 조성아라고 하고요. 제 소개는 짧게 하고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입술 위 주름이 이제 치마주름이라고 불리게 된 데는 세로로 이제 주름이 가 있기 때문에 이제 보통 치마주름이라고도 하고 고양이 주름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요. 서양에서는 주로 담배 피는 사람에게 나타난다고 해서 스모커스 라인이라고도 하는데 그거와 상관없이 이제 피부가 얇은 분들은 대부분 노화에 따라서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원인에 대해서 설명하기도 했지만 보통 이런 노화에 대해서 이제 좀 피부가 얇아지고 그리고 주름이 많이 생기면서 이제 50대, 60대가 되면은 입가 노화와 함께 이제 다가오는 이런 주름인데요. 보통 입입술 같은 경우에는 먹고 말하고 감정 표현을 하면서 계속 움직임이 가장 많은 부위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구륜근이 계속 반복적으로 과도하게 수축이 되고 그러면서 이완이 되고 하면서 이제 이쪽에 세로 주름이 이제 패인 주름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제 세로 주름이 생기면은 이제 입술 접힘과 펴짐이 반복돼서 생기는 거기도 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그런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생기기도 하세요. 그런 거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얇은 분들은 그냥 습관과 상관없이 좀 잘 생기는 편이십니다. 그래서 유전적인 영향도 저희가 살짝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이제 다음 영상을 보시면 이거는 이제 입술 근육을 나타낸 거고, 이제 화살표는 입술 근육 운동 방향을 나타낸 건데요. 실제로 주름이 생기는 입술 위가 이제 아래로 이제 주름이 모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 움직임 라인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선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단계별로 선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움직일 때만 보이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렇게 단계별로 많이 나눠집니다. 처음에는 주름이 아예 없다가 그리고 초반에는 이제 움직임이 있을 때만 이렇게 오 하고 모을 때만 이제 주름이 생기다가 이제 나중에는 가만히 있어도 선이 생기는 그런 심각한 단계로 이제 다가가게 되는데 그 단계별로 각각의 다른 치료법이 필요합니다. 보면 이제 주름 제거 시술 방법에 대해서 보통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 단계에 따라도 있지만 보통 이게 가만히 있을 때는 주름이 없는데 이렇게 우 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만 주름이 생기시는 분들은 보통 그런 거는 보톡스만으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보통 해결을 많이 원하지 않으세요. 보통 내가 가만히 있을 때도 주름이 생길 때 이게 해결을 원하시기 때문에 보통 움직인다고 주름이 생긴다고 굳이 해결할 필요가 없지만 내가 이 주름을 좀 예방하고 싶다 그러면은 치마주름 보톡스를 가볍게 막음으로써 이 주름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톡스는 아시다시피 근육을 좀 이완시켜주기 때문에 동적 주름을 좀 방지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주름을 예방하는 데는 효과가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는 입술 윗주름 보톡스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제 구륜근의 수축과 이완을 억제하기 때문에 피부 주름이 깊어지는 거를 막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제일 중요한 거는 보톡스는 역시 생활에 지장이 없어야겠죠. 그래서 물을 마시거나 밥 먹거나 말할 때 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맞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만히 있을 때 생기는 주름을 없애는 게 아니라 움직일 때 생기는 주름을 없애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조금만 맞아야 됩니다. 보톡스는 지속기간이 이제 3개월 정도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역시나 이제 보톡스는 입가는 계속 먹고 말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용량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맞게 되면은 움직이는 이 근육이 생활 근육이기 때문에 생활 근육이 마비되면서 좀 움직일 때, 밥 먹을 때, 생활할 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서 가볍게만 맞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부분은 한번 시술하고 보통 리터치까지 해서 자연스럽게 또 자연스럽게 조금씩만 여러 번 시술에 걸쳐서 보톡스도 여러 회차를 통해서 맞는 거를 보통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근육 기능이 너무 약해져서 너무 과도하게 맞은 경우에는 인중 근육의 힘이 딱 풀리면서 그쪽에 인중이 좀 길어 보이는 그런 역효과도 있기 때문에 보톡스 맞을 때는 특히나 더 주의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보통 가장 많이 이제 고민을 가지고 계시는 게 가만히 있을 때도 생기는 그런 세로 주름이 제일 고민이실 거예요. 피부가 얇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흡연 여부와 상관없이 이제 패인 주름, 주름 선 고랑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보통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럼 이 얇은 피부로 생긴 이 주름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정말 정말 이것저것 시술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뭐가 많이 들어간다는 것은 아니고, 이거가 우리가 궁극적으로 해결을 위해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총동원을 해서 근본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그래서 보통 이게 정적인 주름, 이 무표정일 때도 있는 주름 선고랑 같은 경우에는 안에 선이 생겼다는 거는 안쪽에 피부 유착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일종의 선이 이제 안쪽에 유착이 생기면서 생긴 흉터 같은 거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 유착을 먼저 박리를 해줘야 됩니다. 저희는 그런 시술을 자가진피 재생술을 통해서 먼저 시행을 하고 있고, 그 유착을 박리를 해주고 그 유착이 생긴 부위에 다시 유착이 생기지 않고 그리고 주름으로 꺼진 부위에 볼륨을 채워주기 위해서 저희는 베이비 콜라겐으로 저희 전체적으로 주름 있는 곳에 이제 피부 재생을 시키고, 그리고 주름이 있는 선 쪽에는 저희가 주름 콜라겐을 통해서 그쪽 피부를 좀 재생시켜주는 편입니다. 보통 한 번의 시술을 이제 완벽하게 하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입술 모양이 이제 어색해 보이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시술을 하기 때문에 한 번 하고 보통 3주 있다가 시술을 한 번 더 해드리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착박리와 볼륨 회복이 필요하다는 뜻에서 이렇게 세 가지 시술을 더 한다는 말씀이고, 이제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더 드리자면 베이비 콜라겐이라는 것은 입술이 조금 피부가 얇기 때문에 주름이 생기는 거라서 시술도 조금이라도 과하면 티가 너무 잘 납니다. 움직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또 얼굴 정면에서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술하는 것이 거의 메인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콜라겐이 아닌 조금 더 입자가 곱고 이제 결절 같은 게 절대 생기지 않는 그런 프리미엄 콜라겐 파우더로만 보통 시술이 이제 들어가게 돼서 저희가 베이비 콜라겐을 전반적으로 깔아줘서 피부 재생을 줘서 주름이 더 생기지 않게 건강한 피부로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름 콜라겐은 아래 세 번째 자가진피 재생술을 통해서 이제 밑에 유착을 박리하고 이제 공간을 조금 다시 붙지 않게 한 다음에 그 공간을 채워주는 시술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골이 이제 깊게 파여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풀어주고 나면은 제일 겉표면 위쪽으로 좀 주름 콜라겐을 통해서 다시 그 주름이 지지 않게 볼륨을 채워주는 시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주름 한 줄 한 줄에는 주름 콜라겐을 넣어주고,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베이비 콜라겐을 넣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콜라겐을 넣기 전에 이제 유착이 되는 걸 풀어주는 과정이 이제 자가진피 재생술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을 보통 한번 시술하고 3주 있다 한 번 더 시술을 합니다. 다음은 이제 before after들 사진이에요. 이분은 이제 주름 콜라겐 주름 콜라겐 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입술 필러도 같이 하셨습니다. 입술이 이제 노화에 의해서 점점 안으로 말리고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럼 입술이 얇아 보이면서 조금 더 이제 노화가 진행돼 보이는데요. 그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꼭 빵빵하게만 입술 필러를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의 원래 필러 볼륨을, 나의 입술 볼륨을 살리는 것만으로도 필러 시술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입술 볼륨을 살렸고, 그리고 세로 주름 있는 것들도 주름 콜라겐과 전반적인 베이비 콜라겐 시술을 통해서 가만히 있어도 보이는 선들이 이제 많이 없어지셨죠. 이렇게 before after가 이제 많이 좋아지실 수 있고, 딱 봐도 할머니 입술에서 이제 중년의 입술로 바뀐 걸 이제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앞면에서 이제 입가가 노화가 생기면은 너무나도 보이는 게 너무 크게 보이기 때문에 저는 입가 시술은 미리미리 받으시는 거를 보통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넘어가면 이분도 피부가 엄청 얇으신 분이죠. 그래서 입술 위쪽에 이제 주름 시술을 받으셨고, 깊은 주름 선 고랑이 많이 얕아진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 넘어가면 이분도 입꼬리가 많이 처짐과 함께 입술 위 선이 많이 진하셨죠. 그래서 입술이 선 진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마리오네트 선 진한 것도 같이 시술을 받으셔서 그런 선이 많이 얇아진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 다음도 이분도 많이 세로선 지나셨는데 입술 위 인중이 세로선이 이제 많이 얕아지신 거 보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베이비 콜라겐이랑 주름 콜라겐 시술을 하면은 보이는 선 자체가 많이 줄어드십니다. 좋습니다. 그럼 보면은 이제 필요 시술 횟수, 얼마나 시술 횟수가 필요할까 하는데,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시술을 했을 때 3주 간격으로 리터치를 이제 받으시면은 보통은 웬만하면은 이제 보통 만족하실 정도로 지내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목표는 완전히 매끈하게 한 줄도 안 보이게 하는 거 보라기보다는 그렇게 되면 너무 어색하기 때문에 저희가 매끈하게 이제 선이 좀 덜 보이는 식으로 피부 재생이 돼서 골이 더 깊어지지 않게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리터치 포함한 한 번의 시술로만도 이제 보통은 만족도를 많이 하시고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게 이거보다 나는 골이 더 옅어졌으면 좋겠어 하시면은 시술을 반복하신다면 얼마든지 더 옅게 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리터치 포함해서 두 번의 시술이 되면 유지기간 1년가량 유지가 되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제 뭐 이게 시술이 다 빠지고 나서 원래 입술보다 더 쪼그려지는 거냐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콜라겐 주사를 시술을 하면은 나의 콜라겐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거는 내 콜라겐이 점점 더 건강해지는 과정이라서 오히려 시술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재생이 되고 좋아지는 과정이지, 시술을 받았다고 그 이후에 빠지고 나서 처음보다 더 안 좋아지거나 이런 일은 절대 없으니까 걱정할 건 없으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은 시술 당일에는 살짝 붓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붓기 빠지는 약도 드리고 뭐 많이 심하시다면 뭐 주사도 드리긴 하지만 뭐 약이나 주사가 없이도 일상생활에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의 그런 가벼운 시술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름이 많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보조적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치마주름 보톡스도 보통은 같이 시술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볍게 한 번만 시술하고 그리고 리터치 시술을 보통은 같이 하니까요. 처음에 가볍게 보톡스 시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콜라겐 주사도 시술도 하고 그리고 리터치 받을 때 보톡스도 리터치 받고 이렇게 시술하면은 많이 좋아진 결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입술 윗주름, 치마주름, 스모커스라인, 인중주름, 할머니 입주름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진 모든 이의 주름, <laughs> 모든 이의 노화의 이런 고민, 입가 위 세로주름에 대해서 이제 해결법과 원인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 맑을아의원에서 이제 근본적인 해결법으로 필러 같은 거 넣지 마시고 이물감 남으면 오히려 이상하고 어색할 수가 있으니까 보톡스와 필러를 하시는 것보다는 콜라겐 주사로 재생을 싹 시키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조금씩만 자연스럽게 맞으면서 악화를 방지하는 방식으로 저희가 예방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여기 입술이 세로주름에 대해서 설명과 해결 방법 제안드리는 영상 마치겠고요. 관심 있으시면 저희 맑을아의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